방역당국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후 발열 증세가 있으면 타이레놀을 복용해도 된다고 권고한 바 있는데요. 이에 대해 대한약사회가 특정 상표를 언급하지 말라고 반발했습니다. 특정 상표 대신 일반명인 아세트아미노펜으로 안내하라는 겁니다. 육 일 약사회에 따르면 방역당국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이후 발열 증세가 있으면 타이레놀을 복용해도 된다고 안내하자 일선 약국에서는 타이레놀 품귀 현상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타이레놀은 다국적 제약사 얀센이 생산하고 있는 아세트아미노펜 성분 해열제의 상표명인데 국내에도 한미약품 서스펜이알, 부광약품 타세놀이알, 종근당 펜잘이알 등 아세트아미노펜 의약품이 있습니다. 문제는 효과, 안전성 측면에서 타이레놀과 동일한 의약품을 제공해도 소비자들이 찾는 제품이 아니라는 이유로 불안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모세 약사회 환자안전약물관리본부장은 아세트아미노펜을 주성분으로 한 의약품에는 일반 정제와 서방정 두 가지가 있으며 서방정은 복용 시 여덟 시간 효과가 지속돼 체온 변화에 대처하기 힘든 야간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얘기와 또 해열제가 보통 이제 두 가지의 약제로 설명을 합니다. 항염증 증상이 있는 소염 진통제라고 얘기하는 그런 종류의 해열제가 있고, 그런 소염, 항염증 효과가 없는 그냥 단순 해열 진통제, 타이레놀이 대표적인 그런 해열제인 경우에는 상관없이 드시도록 하기 때문에 접종 전에 미리 약을 드실 필요는 없고, 접종 후에 어느 정도 그, 어, 불편한 증상이 있으시면 타이레놀과 같은 그런 소염 그 효과가 없는 진통제는 복용을 하시는 게.